문제 십이 번 삼 엑스 플러스 에이와이는 육 에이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가 십이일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세요. 이 문제를 풀기 전에요. 먼저 얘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을 때 일, 이, 삼, 사, 삼 이렇게 돼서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진다고 봅시다. 그럼 이 그래프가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일 때 이 식을 써라 그러면 x절편이 사죠. 그러면 사분의 x, 그 다음에 플러스 y절편이 삼이죠. 그러면 삼분의 y 써놓고요. 무조건 이를 쓰세요. 무조건 이를. 왜 그러냐? x절편을 구하려면 y에다 영 집어넣죠. y에다 영 집어넣으면 이 전체가 영이죠. 얘가 영인데 일이야. 분자 분모가 일일 때는 뭐예요? 분자 분모가 같다는 뜻 아닙니까? 그러니까 x는 사일 수밖에 없죠. 그래서 x절편이 사이다. 똑같은 형태로요. y절편을 구하기 위해서 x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되죠. x에다 영이니까 이 전체가 영이죠. 근데 일이야. 그럼 분자 분모가 같아야 되니까 y가 그렇습니다. y가 삼이 돼야 하는 것이죠. 그 내용을 여기서 그대로 가져갑니다. 무슨 말이냐면요. x축하고 y축이 이렇게 있었을 때 먼저 이 식을 봤을 때 이걸 육 에이로 나눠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삼 엑스 플러스 에이와이 이거를 육 에이로 나눠버려요. 왜요? 얘를 일로 만들려고. 그러니까 이 식을 다시 써버리면은 이거는 이 에이분의, 이거 다시 씁니다. 이 에이분의 x, 그 다음에 플러스 육분의 y, 얘가 얼마다? 일이다. 그럼 y절편이 육으로 결정이 돼 있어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y절편이 육으로 결정이 돼 있어. 그리고 양수래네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값이 얼마냐면은 이 에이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졌을 때 x절편 여기가 얼마야? 육. 계산 육 곱, 아, 이분의 일이죠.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이 에이. 얘가 얼마가 돼야 돼? 넓이가 십이가 돼야 되잖아요. 찍찍 지워주고 결론 a가 얼마이다? a가 얼마이다? 이이다. 이렇게 써주고 끝나는 것입니다. 이해가 되시는가? 네. 조금만 줄여서. 그래서 a가 이가 되는 것으로. 그랬을 때 아까 얘기한 것처럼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일. 이 일이라는 게 뭐냐에 대해서 조금 중점을 두고 설명해 드렸습니다.